이번 영상에서는 급격히 증가하는 대한민국의 국가 부채와 원화 환율의 불안정성과 사이의 상관관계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보려 합니다. 이를 위해 먼저 국가 부채에 대한 규정부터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경제학에서는 국가 부채를 그 범위에 따라 D one, D two, D three, D four라는 네 가지 지표로 구분하고 있으며 각 지표별로 포함되는 항목과 결과 수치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D one은 국가채무 지표로 현재 정부가 갚아야 할 것으로 확정된 확정 부채를 의미합니다. 주로 중앙정부의 채무를 뜻하는 용어입니다. 우리나라 정부는 그동안 이 지표만 발표해왔기 때문에 부채가 적게 평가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D two는 일반 정부 부채로 D one에다 지방정부의 부채와 산업은행, 도로공사 같은 비영리 공기업들의 부채를 합산한 것입니다. 아이엠에프 등 국제기구에서 국가 간 부채를 비교할 때 이 D two 지표를 사용합니다. D three는 공공부채로 D two에다 한국전력이나 가스공사 같은 영리 공기업의 부채까지 포함시킨 개념입니다. 공기업이 파산할 경우 정부가 일정 부분 책임을 져야 하므로 사실상 국가의 공공부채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 four는 광의의 국가부채로 D three에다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등 연금 충당부채를 모두 더한 지표입니다. 당장 지급되는 돈은 아니지만 미래에 반드시 지급해야 할 돈을 선반영한 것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나라의 부채 규모는 어떨까요? 우리나라의 부채 규모는 어떤 지표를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 지디피 대비 비율이 급격히 달라집니다. D one 기준으로는 약 천백칠십이조 원, 지디피 대비 사십육 퍼센트이지만 D two 기준으로 보면 오십 점 오 퍼센트, D three로는 육십팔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특히 D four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약 사천육백육십삼조 원에 달해 지디피 대비 백팔십일 퍼센트라는 매우 높은 수준을 기록하여 미국보다도 높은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이것의 증가 속도입니다. 과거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지디피의 십 퍼센트 수준이었던 D two 부채 비율은 코로나십구 등을 거치며 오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사십오 년 만에 부채 비율이 육 점 오 배나 급증한 것인데 이는 미국의 증가율 일 점 사 배와 비교해도 압도적으로 빠른 속도입니다. 더구나 우리나라 원화는 달러처럼 국제사회에서 통용되는 기축통화가 아닙니다. 그래서 비기축 통화국 중에서 전쟁 중인 이스라엘이나 특수한 경제구조를 가진 싱가포르 같은 사례를 제외하면 한국의 부채 수준이 단연 일 등으로 꼽힐 만큼 매우 위태로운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 베이비붐 세대의 출발이 다른 선진국보다 늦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본격적으로 은퇴하며 연금을 받기 시작하면 D four 기준으로 부채는 앞으로 더 가파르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현재 국제금융시장은 이러한 한국의 부채 관리 의지와 증가 속도를 매우 우려 섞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으며, 이는 원화 가치 하락 즉 환율 상승 쪽으로 베팅하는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국가 부채의 관리를 마치 가속 페달이 고장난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에 비유해보면 다음과 비슷합니다. 지금 당장은 도로 위를 달리고 있어 문제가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정해진 예산과 자원이라는 도로의 끝에 도달했을 때 멈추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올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점점 더 큰 위기에 봉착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럼 이제 국가부채 양과 그 증가 속도와 원달러 환율 사이의 상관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국가 부채의 증가 속도와 원달러 환율은 밀접한 상관관계를 맺고 있으며 부채가 가파르게 늘어날수록 원화 가치는 하락하는 압력을 받게 됩니다. 그 구체적인 상관관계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국가 부채가 증가하면 국제금융시장에서는 원화 가치 하락 쪽으로 베팅을 하게 됩니다. 국제금융시장에서는 한국의 국가부채 비율이 당분간 계속 오를 것이라는 전망에 근거를 두고 원달러 환율이 더 오를 것에 베팅하는 세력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므로 국가 부채의 증가가 원화에 대한 신뢰도를 떨어뜨려 환율 상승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압도적인 부채 증가 속도는 불안감을 증폭시켜 원화 가치를 하락시킵니다. 앞서 말했듯 우리나라의 부채 증가 속도는 다른 선진국과 비교했을 때 매우 가파릅니다. D two 기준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약 사십오 년 만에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대로 육 점 오 배 급증했습니다. 같은 기간 미국은 일 점 사 배 증가한 것과 비교하면 매우 빠른 속도이며 국제사회는 이러한 급격한 상승세를 한국 경제의 불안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가 부채 비율이 급증하며 덴마크 등의 다른 선진국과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한 기점은 이천십구 년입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원화 환율이 본격적으로 흔들리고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 원화는 달러나 유로처럼 국제거래에서 직접 통용되는 기축통화가 아닙니다. 기축통화국은 부채가 많아도 자국 화폐를 발행에 대응할 여력이 있지만 비기축통화국은 부채가 늘어날 경우 국가부도 가능성이나 대외 신인도 하락이 일어나 이것이 환율에 즉각적으로 반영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비기축 통화국 중 이스라엘이나 싱가포르를 제외하면 부채 수준이 단연 일 등으로 꼽힙니다. 이는 우리나라에 대한 국제사회의 우려를 불러오기에 충분한 요인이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국제금융사회는 단순히 부채의 양뿐만 아니라 정부의 관리 의지를 중요하게 봅니다.
따라서 정부가 부채를 줄이려는 노력을 보이거나 재정을 아껴 쓰는 모습을 보이면 원화에 대한 믿음이 생기지만, 반대로 부채가 적으니 더 써도 된다는 식의 태도나 정책은 한국이 부채 관리 의지가 없다는 오해를 사 환율 불안을 더욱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추경 예산 증가나 소비 쿠폰 같은 정책은 그런 불안을 증폭시키는 대표적인 정책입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전쟁의 영향으로 베이비붐 세대의 출발이 늦어 이들이 은퇴하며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앞으로의 시대가 도래하면 부채 증가 속도가 더 빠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요인 역시 원화 가치를 더 떨어뜨리는 위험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국가 부채 관리는 것이 경제 측면에서 환율 안정과 상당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사항이라는 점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경험하는 외환시장에서의 불안전성이 국가 재정의 상당한 부채 증가와 깊은 연관이 있음을 깨닫고 이를 줄이려는 노력을 함께 시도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국가 부채와 환율의 관계는 마치 가계의 빚과 신용 등급의 관계와 같다고 보면 됩니다. 소득보다 빚이 늘어나는 속도가 너무 빠르면 주변에서 돈을 빌려준 사람들이 불안해하며 더 높은 이자를 요구하거나 담보를 회수하려 하듯, 국가 부채가 급증하면 국제 투자자들이 원화의 가치를 의심하며 자금을 회수하거나 환율 상승에 베팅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부는 이제라도 무분별한 국가 부채를 줄이려는 노력을 해야지 무조건 예산을 늘리고 부족한 세입을 통화량을 증대시켜 해결하려는 태도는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만약 그런 정책을 지속하게 되면 국가 신용도에 켜진 적신호를 막지 못해 투자자들에게 원달러 환율의 상승을 기대하게끔 만들고 이는 나중에 경제 전반에 큰 위해를 끼치는 요인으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에서 계속 환율이 천오백 원을 좋게 넘어 이천 원대까지 갈 것이라 예상하는 주장이 나오는 근거도 우리나라의 이런 팽창 예산과 국가부채의 증가 정책과 무관하지 않음을 잘 알고 모두 이해 대비 잘하셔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본 영상이 여러분 지식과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더욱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